오늘은 재해사망특약 한번 알아봐야 되는데 경치가 좋게 좋네요. 네. 경치 좋으면 모기도 많거든요. 옛날만큼 모기가 없어야 되는데.
박 사장님!
빨리 갑시다. 안녕하세요. 국민연금 노후준비 전문강사 박현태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노후준비 전문 강사 허성복입니다. 저 강사님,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제 그 생명보험에 대해서 강사님이 설명해 주셨는데 제가 그 얘기 딱 듣고 아, 나도 이제 보험을 좀 가입을 해봐야겠다 이러면서 보험을 막 찾아봤어요.
예, 네, 맞아요. 네네.
이게 특약에 재해 사망 특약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이거를 가입하면 굳이 기존에 말씀하신 생명보험을 가입하지 않아도 되는 건 아니냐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는데, 그럼 이 두 개의 차이점이 도대체 뭔지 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네. 그렇죠. 일단 다르죠. 일단 완전히 달라요. <laughs> 다른데, 네.
완전히 다르다. 아,
지난주에 했던 건 이제 종신보험, 정기보험 이런 그런 보험들인데, 그런 걸 이제 우리가 일반 사망보험이라고 합니다. 일반 사망보험, 일반 사망보험.
일반 사망보험.
이름만 들어봐도 뭔가 조건이 안 까다로울 것 같죠. 일반이니까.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냥 뭐 이렇게 사망하면 되는.
그렇죠. 그 말 그대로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그냥 돌아가시면 극히 정말 뉴스에 나올 만한 일부의 예만 빼고는 돈을 다 드리는 게 일반 사망보험이고, 근데 재해사망특약은 단서 조항이 하나 붙어있죠.
네. 아. 그렇죠.
재해.
재해라는 게 있는데.
말 그대로 재해 때문에 돌아가신 분한테만 돈을 주는 게 재해사망특약인데, 재해가 뭐 어떠세요?
일을 하다가 뭐 이렇게 뭐 장비를 잘못 다뤄서 뭐 이렇게 어딘가에 맞아서 이렇게 혹시 다쳤다던가 뭐 그런 거 아닐까요? 그건 좀 아닌가요?
맞는데 <laughs> 이제 우리가 그것만 재해라고 알고 있으니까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맞아요.
왜냐면 재해사망 특약에서 돈을 주는 재해는 크게 두 개입니다. 1군 감염병, 네, 1군 감염병, 그거랑 우발적인 외래 사고.
일군 감염병. 감염병. 아, 우발적 외래 사고.
이거 두 개로 돌아가시면 재해사망 특약에서 돈을 주는데, 옆집에 누가 병으로 돌아가셨다고 생각해보세요. 병으로.
병으로.
재해라고 생각하세요? 병인데?
아니요, 그거는 그냥 질병.
재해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그런 걸로 해서.
아니시죠? 네. 이거는 우리가 재해랑 재난을 헷갈려서 그렇습니다.
아,
완전히 다른 얘기예요. 재해사망 특약에서 돈을 준 재해는 1군 감염병이랑 우발적인 외래의 사고인데, 일단 1군 감염병에 뭐가 있냐면 콜레라, 장티푸스, 파라티푸스, 세균성 이질, 장출혈성 대장균 감염증, A형 간염.
네. 들어본 것도 있네요.
이렇게가 1군 감염병인데 다 걸린 사람이 없죠.
<laughs> 어,
콜레라 걸린 사람 보셨어요? <laughs> 집에?
그렇죠. 저기 다른 나라.
장티푸스 봤어요? 장티푸스? 이거 70년대에 했던 거잖아.
<laughs> 어, 어.
근데 이 중에 하나 정도는 좀 A형 간염. A형 간염은 좀 있으시죠?
아, 그래, 있는 것 같아요.
A형, 맞아요. A형 간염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겠죠.
A형 간염.
재해사망 특약이 있는데 A형 간염으로 돌아가셨으면 재해사망 특약으로 돈이 나오는데, A형 간염으로 재해사망특약 돈을 받을 수 있는 거는 2019년까지 돌아가신 분한테만 해당이 되는 얘기고, 2020년부터는 안 돼요.
아, 네. 2019년까지만.
왜냐면 2020년부터 법이 바뀌어서 감염병에 대한 분류 기준이 바뀌었습니다. 2019년까지는 1군, 2군 이렇게 나갔지만 2020년부터는 1급, 2급 이렇게 급으로 나가는 걸로 바뀌었고 내용물도 바뀌었어요.
2019년 소위 말해 12월 31일 11시 59분에 돌아가셨다.
맞아요.
이러면은 받을 수 있겠지만, 그다음 2020년 1월 1일 00시에 돌아가시면은 안 되는 거고.
아, 그럼 돼요. 그럼 돼요. 네, 그럼 돼요. 네. 안 돼요. 재해사망으로 안 됩니다. 왜냐면 그게 바뀌었어요.
아,
이제는 지금은 1급 감염병으로 기준이 바뀌었고 그 안에 있는 병만 이제 해당이 되는데, 뭐 걸리기는 그냥 뭐 평생 이름도 처음 들어본 병들이 대부분이에요.
아, 그래요?
뭐 콩고, 크리미안 출혈 이런 거, 콩고 어디 있는지 아세요?
네.
모르시잖아요. <laughs> 그렇죠? 남아메리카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 많은데, 만약에 재해사망 특약이 있으시면 꼭 그 어떤 병들이 있는지 지금 확인해 보실 필요는 없고, 만약에 좀 안 좋은 일 생기면 그때 확인을 해보세요.
네. 네.
<laughs> 왜냐면 지금 확인을 하더라도 그게 고정이 아니에요. 계속 이게 병의 그 감염성이나 뭐 전염성 이런 거 따져가지고 뺐다 꼈다 합니다.
네네.
예를 들어서 코로나도 2020년 1월 8일에 1급 감염병으로 들어갔었거든요. 코로나도.
아, 들어가 있어요, 코로나도?
네, 코로나 들어가 있었는데 올해 2022년 4월 25일에도 빠졌어요, 또.
오. 아, 그래요?
네, 코로나 빠졌어요. 그러니까 그때 작년에만 봤으면 코로나 되네 했는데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게 항상 뺐다 꼈다 하는 거니까 그냥 어떤 병이다 이렇게 외우실 필요는 없고, 그냥 내가 재해사망 특약이 있다 없다를 확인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먼저. 일단 그거부터 본 다음에 만약에 좀 안 좋은 일 생기면 그때 이 전염병이 들어가 있나 안 있나 확인해 보는 게 그게 답이다.
하고, 네. 네네. 그때 가서. 어. 아, 그러면은 이걸 바꾸는 거는 물론 당연히 정부겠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일단 감염병은 그렇고, 또 다른 하나가 우발적인 외래의 사고였잖아요.
네.
우발적인 외래의 사고.
그러니까 우발적으로 사고. 참 어렵네요, 이게.
근데 이렇게만 있으면
<laughs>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고가 우발적인 거 아니에요?
내가 당연히 사고 있잖아요.
<laughs>
그럼 나 다쳤어요 하면 다 되는 거 같지만 아니고, 정부에서 사망의 원인을 표로 분류해 놓은 게 있어요.
아, 사망도 표로 분류해요?
그거를, 예. 그거를 뭐 질병 코드 그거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질병 및 사인 분류표가 있습니다. 사인 분류표.
사인 분류표.
예.
그러니까 뭐 어떻게 죽었느냐 요런 거를 분류했던 거죠?
예, 그거를 코드 하나하나로 분류해놨습니다. 다 해놨는데, 우리가 재해사망 특약에서 돈을 받을 수 있는 사인은 사인 분류표상의 코드 S부터 Y84 안에 들어가면 우리가 돈을 받을 수 있는 사인인데, 그럼 그 안에 우리가 돈을 받을 수 있는 사인이 몇 개 있을 것 같으세요?
네.
알파벳 순서로 따지면 한 뭐 20몇 개 이 정도 될까?
20개? <laughs> 안 돼.
이 정도 아닐까요? <laughs>
적어도 10,000개 넘습니다.
10,000개요?
네, 엑셀 쭉 긁으면 10,000개가 넘어요. 10,000개가 넘으니까 우리가 뭐 사실 그 안에 어떤 질병들이 있는지 여기서 다 설명드릴 수 없겠죠.
<laughs> 예. 아, 어.
우리 밤새야 되는데. 예, 그럴 수 없고, 오늘 꼭 이거 보시자마자 집에 있는 보험증서를 꼭 한번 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어.
제발. 제발 한번 보세요.
아,
한 번만 1분이면 됩니다. 한 번만 보시고 재해사망 특약이 있나 없나를 일단 확인을 하셔야겠죠.
예.
중요한 거는 자세한 건 그때 알아보시면 되잖아요. 굳이 지금 외우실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다 바뀔 수도 있는데 네가 알아봐라.
그러네요.
아니면 내가 알아보자. 는 생각만 가지고 계시면 된다.
어, 그렇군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강사님, 제가 질문이 하나 또 있는데요.
네네네.
사인 분류표는 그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변동이 될 수가 있는 건가요?
표. 네. 아, 이것도 항상 개정이 되는데, 그러니까 바뀌면 그때 걸로 하면 돼요.
아, 예. 아, 그러니까 바뀔 수 있다?
네, 바뀔 수 있어요. 바뀌면 그때 걸로 하는 거예요.
아, 지금이 없던 게 나중에 생길 수도 있는 거고, 반대로 사라질 수도 있는 거고.
그때 걸로. 네네. 네네네. 그렇죠. 예. 그 감염병 분류 기준도 2020년 전에 판매됐던 재해사망 특약에는 당연히 1군 감염병에 해당되는 사람한테 돈을 준다고 써 있겠죠. 그때는 1군이었으니까.
그렇죠.
예, 그때 밑에 단서 조항이 있어요.
1군이었으니까.
바뀌면 바뀐 걸로 한다고 써 있습니다.
아, 변동 시에는 변동된 걸로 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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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뀐 걸로 한다고 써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지급한다. 아, 그럼 금액도 변동되나요, 혹시?
아, 금액은 똑같이, 금액은 똑같이.
그건 아니고, 금액은 기준만 변동이 된다.
기준만. 예, 기준만 바뀌니까. 예, 일단 중요한 게 이거고, 제 말 지금 들으시고, 집에서 보험증권 보니까 우리 가족에 재해사망 특약이 다 있었네.
네.
아, 그런데 2021년에, 작년에 코로나로 누가 돌아가셨어.
그럴 수 있죠. 네.
돈 받을까요, 못 받을까요?
좀 작년에 돌아가셨다.
작년에 돌아가서 작년에. 예.
근데 지금 알았다. 그럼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몇 년 안에.
뭐 2년? 3년?
2년.
맥시멈 한 3년 정도?
아, 다치거나 돌아가신 날로부터 3년.
아, 3년.
예. 3년만 기억하시면 돼요. 3년만.
3년.
예. 이게 예전에는 막 2년이었던 적도 있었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럼 그때 판매됐던 보험에는 약관에 2년이라고 써 있겠죠.
오, 그쵸.
그것도 3년. 예. 그냥 모든 보험 다 3년.
아, 일단 현재로서는 3년.
예. 다치거나 돌아가신 날로부터 3년 안에만 신청하시면 돈이 나오니까.
저 3년만 기억하면 되겠네요.
예, 그렇죠. 3년만 기억하시면 되고. 그럼 이게 또 있어요. 3년 안 지났는데 지난달에 만기가 다 아예 끝나버렸거나, 예, 예, 아니면 내가 돈을 못 내서 보험이 해지돼 버렸다.
네. 아, 만기가 됐다. 보험 만기가.
돈 나올까요?
일단은 만기가 됐으니까 보험 효력이 제 생각에 끝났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건 못 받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보험 뭐 납입을 못 하셨다던가 뭐 해지가 됐어.
안 나올까요? 아무튼 해지됐어.
요것도 이제 효력이 없으니까 못 받을 것 같아요.
없으니까. 그렇죠.
제가 생각에는.
그럴 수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돈은 나오겠죠.
예.
돈 나옵니다.
나와요?
보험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내가 보험을 갖고 있냐 없냐는 안 중요하고 언제 돌아가셨느냐가 중요하겠죠.
어떻게 나오죠, 이게? 네. 네.
언제 돌아가셨느냐.
아, 언제 돌아가셨느냐?
네.
네.
다치거나 돌아가신 날로부터 3년, 3년 안에만 신청하시면 돈이 나오니까 이거 3년만 딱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3년 안에 신청하고 보험이 효력이 그러니까 효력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에서 돌아가신 거잖아요.
입금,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일이 그때 일어나면 돼.
아, 우리가 보통 뭐 중복해서 가입하면 안 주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죠? 그 재해사망 특약도 중복해서 받을 수 있나요?
받을 수 있느냐? 아, 이거는 기준 하나만 아시면 돼요. 기준 하나만. 보험 중에 중복해서 돈을 받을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거 일일이 외우려면 머리 아프잖아요.
그러게요.
가입할 때 내가 병원비가 얼마 나오던 어떻게 돌아가시던 어떻게 다치던 그냥 딱 얼마 받는 걸로 할게라고 딱 정하는 보험들이 있어요.
아, 예.
만약에 뭐 사망보험, 뭐 재해사망보험도 1억짜리다.
예. 예.
재해에 해당이 되기만 하면은 병원비 얼마 썼건 1억이 나오는 거죠, 그냥.
그쵸. 1억이 나오는 거죠.
사망보험 1억짜리 어떻게 돌아가시고 그냥 내가 받을 돈이 지금 1억으로 이미 정해져 있죠.
네.
이렇게 이미 정해져 있는 돈을 받는 보험은 중복이 되겠죠. 돼요. 중복 됩니다.
그러니까 정해져 있는 보험에는 중복이 허용된다.
네, 되는데 실손보험처럼 딱 손해 난 만큼만 돈을 주는 보험이죠. 딱 손해 난 만큼만. 실손보험 뭐 실손 2개 가입했는데 병원비 10만 원 나왔으면 80%니까 8만 원씩 16만 원이 나오느냐? 4만 원씩 나오겠죠.
아.
이렇게 실제 손해 난 만큼만 돈을 주는 보험은 중복이 안 되겠죠.
아.
자동차 보험 2개 드는 분 없잖아요.
그렇죠.
뭐 자동차 보험 손해 난 만큼만 주죠.
그렇죠.
네, 자동차 보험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돈을 주는 보험은 중복이 되고 실제 손해 난 만큼만 돈을 주는 보험은 중복이 안 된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간단하네요.
네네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네. 네, 지금까지 재해사망 특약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봤고, 다음에 또 뵐 일 있으면 또 뵈서 <laughs> 좋은 소식 알려드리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저희는 여기까지였고요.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